괜찮아.
얌생이 아니야?
미안해.
아니야, 괜찮아.
이렇게. 이제 보여?
우리 근데 우리
아, 됐다. 이렇게 되면 된다. 됐죠? 어, 됐다.
내가 글로 갈까? 같이 찍을래요?
어, 좋은데요? 어, 자,
좀 부끄럽다.
여기로 올래요? 왜냐면 뒤에 모자이크 해야 되니까.
저기 뒤에 보여.
아, 그렇네? 어, 그건 뭐예요?
어?
폰.
뭐냐고? 16 프로.
아니, 화질이 좋은데.
아, 잠만. 저기가 잘 나와요. 일로 와봐.
아, 여기가 낫네.
맞지? 아까 너무
우와. 생일 언제예요?
언제 개요라고 물어보는 거 웃겨요?
아, 예, 맞춰볼게요. 그러면
몇 월처럼 생겼어요?
1월생.
어, 진짜? 좀 언니 같아요?
아, 그거 아니, 그게 아니고. 겨울에 태어났어.
아, 여름 태어났어.
그러면 7월?
2월.
10월?
이걸 맞추겠다고 지금 30% 확률을? 3일, 3일.
아, 9월 3일.
넘어가네.
역시. 역시. 경상도끼리 통하는 건가?
내기에 미친 자들 아니야, 그냥?
저 언제게요?
5월?
저 여름이요.
7월?
응.
7월.
언제 맞지?
7월 15일?
나 15일.
15일이에요?
응. 내가 먼저 15일 얘기했어.
아니, 이 정도면 생일이 같다고 생각한 거 아니야? 나도 7월 물어보고 15일이라고 물어본 거면 <laughs> 자기랑 생일 같길 바라는 거 아니야?
아, 예.
오늘 우리 집 자요, 한번.
너무 좁긴 한데,
아, 둘이가 뭐 하루 놀고 자고 할만해. 같이 유튜브 편집하고 릴스 찍고 진짜 아무 데나 마신 거 해줄게.
둘 다 유튜브, 릴스 그거 릴스 그거 찍으면 안 돼? 선글라스 끼고 이제 이렇게 잠옷 입고 약간.
<laughs> 다해, 다해. 민지 하고 싶은 거 다해. 다 해줄게.
아니, 처음에도 이제, 아니, 너무 동갑이니까 반가운 거야.
놀랬죠? 아니, 나 진짜 말하고 싶었어. 나는 보자마자 동갑인 걸 알잖아. 그래서 그때 팔로우 왔을 때, 그냥 보고, 또, 아니다, 아니다. 그때 내가 집에서 DM으로 얘기해줬을 때 그냥 내가 먼저 보고, 아, 우리 동갑이다. 이걸 봤어. 그러고, 말은 해야 되는데, 말을 하면 불편해질 것 같은 거야. 그러니까 필라테스를 하러 왔잖아. 근데 이제 우리 친구야. 근데 나한테 선생님이라고 해야 되고, 난 민지님이라고 해야 되는 거야. 그래서, 아, 뭔가 불편할 것 같은데. 그래도 뭐 이사 간다고 하니까 말할까? 미리 알면 좋을 수도 있으니까 하고 말했는데, 레전드 반응인 거야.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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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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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나는 너무 티칭할 때도 <laughs> 우와, 이건 진짜 절대 03년생이 아닌데. <laughs>
티칭할 때.
너무 잘해서 그냥 일단 자극점도 너무 잘 알고 그냥 그 설명하는 그 자체가 정말 많이 가르쳐준 타입.
세상이야. 우리 말 놓기 하자.
아, 아까 났는데 안 났잖아.
언제 언제?
<laughs> 아까 파스타집에서 나 말 났는데 계속 막 그냥 <laughs>
아, 말 났어? 아, 진짜 습관인가 보다. 말 놓자.
센터에서만 안녕하세요.
센터에서는 어쩔 수 없어. 센터에서는 내가 민지야 할 수 없으니까.
센터에서 안녕하세요. <laughs>
센터에서는 뭐 말,
근데 아까 우리 둘 다 약간 술 안 먹었는데 텐션이 술 먹은 것 같아 지금.
우리 술 먹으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은데?
근데 동생이랑 나랑 안 닮았지 않아?
닮았어. 뭘 안 닮아. 나 누가 봐도 자매인데? 나 그래서 둘이 처음에 쌍둥이인 줄 알았어. 누가 봐도 자매세요. 그러니까 약간,
나 박자랑 친구인 줄 알아.
아, 뭐래.
진짜 진짜 사람들이 예를 들어 내가 뭐 시켰어. 친구는 이래 이래.
아니야.
아니,
그러니까 이게 얼굴형이나 이런 건 다른데 그냥 생긴 게 똑같아.
근데 사람들이 그게 비슷해. 이미지가 비슷해.
이미지가 비슷해.
이미지가 어떻게 비슷하지?
우리 언니랑 나를 봐야 돼. 진짜 달라. 그냥 체형, 피부색, 나 완전 우리 완전 까맣고 한데 언니 완전 그냥 하얀색.
뭐가 까매?
나 진짜 까매.
<laughs> 장난.
이거 얼굴에 진짜 허옇게 다른 거고, 근데 깐 거 봐야 돼.
뭘 뭐래?
<laughs> 본토백이 까매. 그러니까 진짜 엉덩이나 배랑 이런 거 탈 수가 없잖아?
뭔 소리야?
그냥 그런 거 보면 까매.
아이, 뭔 소리야?
이런 데는 솔직히 그냥 햇빛 보면 타니까 이건 모르는데 이게 벗어보잖아. 그럼 다들 속살 하얗다니까? 나 속살도 까매.
꼭 하얀 애들이 까맣다고 막 그러더라. 진짜 이해가 안 돼.
진짜 진짜 이건 벗어서 보여줄 수도 없고. <laughs>
지금 한강 왔습니다. 오랜만에. 사람이 참 많네요. 예상은 했지만.
저기도 버스킹 하면 나오겠다. 죽이다.
아니,
말해주지.
쥐기도. 오랜만이야. 쥐기도 감사. 아, 너 얼굴 개빵 똑같이 나오잖아, 지금. 그치? 어. 지금 치킨 먹으러 왔습니다.
이거 한번 봐.
기다리고 있는데 안 나와.
이거랑
응.
차이 알겠어?
아. 와, 진짜 애매하다. 근데 이게 나을 것 같아.
자른 거?
너 화장실 언제 가?
나도 찍어야지.
아, 힘들어. 아, 미친. 저기 맞아, 저기 맞아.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
거기서 잘.